안녕하세요. 건강한 집, 행복한 집 찾아드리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호랑이를 탄 장군 그림, 용기와 승리의 기운을 채우는 풍수 인테리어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마음이 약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실패가 겹치거나 상처가 깊을수록 두려움이 커지고 도전을 회피하게 되지요. 그럴 때 가장 필요한 것이 용기와 결단력입니다. 풍수 인테리어에서는 이러한 정신적 기운을 보완하고 다시 일어날 힘을 주는 상징물로 호랑이를 탄 장군 그림을 사용하면 용기 100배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 그림은 정면 승부, 강인함, 승리의 기운을 담고 있어 마음의 자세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clears throat> 호랑이는 산의 지배자이자 강한 에너지를 가진 존재로 여겨졌으며 장군은 리더십과 결단력을 상징합니다. 두 상징이 합쳐진 이미지는 용맹, 도전, 승리, 리더십의 의미를 지니며 삶의 방향을 앞으로 밀어주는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자의 자리, 사업, 확장, 승진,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시기에 잘 어울립니다. 이 그림 속 장군은 장금을 높이 들고 호랑이 위에서 앞으로 돌진합니다. 이는 실전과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기운을 뜻합니다. 풍수에서는 이러한 그림을 현관, 거실, 서재, 사무실에 배치할 경우 기세가 강해지고 잡념이 줄어들며 결단력이 분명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는 물러서지 않는다는 무의식적 메시지를 매일 자신에게 전달하는 셈이지요. 특히 최근 마음의 상처가 있거나 두려움 때문에 도전을 멈춘 분들께 추천합니다. 고통 이후 삶이 무서워진 사람일수록 용기와 자기 확신이 회복될 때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림 속 장군의 시선과 호랑이의 기세는 심리적 안정과 정신적 회복에 큰 힘이 되며 풍수에서는 이를 용기 회복의 기운이라고 부릅니다. 사업가, 리더, 강사, 공직자, 운동선수, 예술가 등 많은 사람 앞에 서야 하는 역할을 가진 분들에게 매우 잘 맞습니다. 주변의 압박이나 경쟁, 부담이 많은 환경일수록 스스로의 기세를 굳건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랑이를 탄 장군 그림은 압도적인 자신감과 집중력을 불러일으키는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방향 또한 중요한데 풍수에서는 동쪽과 남쪽 배치를 권합니다.
동쪽은 발전과 성장의 기운, 남쪽은 명예와 성취의 기운을 높이는 방향입니다. 또한 현관 쪽에 두면 집 전체의 기세가 살아나고 책상 뒤 벽면에 두면 리더십과 결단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호랑이의 시선이 실내 방향을 향하면 운을 끌어당기고 출입구 방향을 향하면 부정과 위험을 밀어낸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풍수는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환경이 마음을 움직이고 마음이 행동을 결정한다는 심리학적 원리를 기반으로 합니다. 강한 상징을 매일 바라보면 무의식이 그 기운을 받아들이고 행동 방식이 변화합니다. 강한 그림이 강한 마음을 만들고 강한 마음이 강한 삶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서 한 가지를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림을 걸어두었다고 기적이 저절로 찾아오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호랑이를 탄 장군 그림은 용기와 승리의 기운을 일으키지만 결국 삶을 바꾸는 핵심은 본인의 선택과 행동입니다. 그림이 의지를 깨우고 그 위에 노력이 더해질 때 발전은 배가 되고 성공의 속도는 극대화됩니다. 즉 환경과 의지가 서로 손을 맞잡을 때 진정한 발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그림은 챗GPT를 이용해서 만들었으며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도 얼마든지 이러한 영상을 챗GPT로 만들어서 또 자신의 집안에 걸 수가 있습니다. 용기가 떨어진 분들 또 용기를 내야 되신 분들께 오늘 멋진 그림 한 점 소개해 드렸습니다. 벌써 영상 아쉽게 마칠 시간인데요. 또 구독, 좋아요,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